오케이 구글, 오늘 날씨 알려줘.
오늘 서울의 예상 최고 기온은 십이 도, 최저 기온은 이 도이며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칠 도이며 흐립니다.
안녕하세요, 곰세입니다. 구글 어시스턴트가 정말 많이 똑똑해졌죠? 처음에 나왔을 때만 해도 음성 인식도 잘 안되고 정보도 엉뚱한 것을 알려주기 일쑤였는데 요즘은 제법 에이아이다운 예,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때때로는 예, 엉뚱하게 반응하기도 하고 원치 않을 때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고 예, 이런 기능 자체를 또 아예 원치 않는 분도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구글 어시스턴트를 예, 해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일 먼저 설정 화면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 설정 화면은 폰 제작사마다 조금씩 모양은 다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들어가고자 하는 최종 화면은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어떤 화면으로 들어가야 되는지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설정 화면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구글이라는 메뉴가 있죠. 이 구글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. 구글 메뉴 들어가 보시면은 검색, 어시스턴트 및 보이스, 물론 이 메뉴도 예, 폰 제작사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. 들어가시면은 구글 어시스턴트라고 있죠. 저희가 원하는 메뉴는 이겁니다. 구글 어시스턴트라는 메뉴를 찾기 위한 과정입니다. 설정 들어가시고요. 설정에서 휴대전화를 선택해 주세요. 휴대전화 보시면은 구글 어시스턴트 사용으로 돼 있죠. 이 부분을 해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부분만 해제해 주시면 기본적으로 구글 어시스턴트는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 구글. 네, 해제는 했지만 오케이 구글을 부르면 이런 식으로 다시 사용을 설정할 수 있다고 메시지가 나타납니다. 이 부분조차도 이제 원치 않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단계를 더 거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 폰 같은 경우는 앱 및 알림으로 되어 있는데 예, 이 메뉴도 폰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찾고자 하는 건 바로 이 기본 앱이라는 메뉴입니다. 기본 앱 메뉴를 찾으셔서 들어가시면은 지원 및 음성 입력이라고 있습니다. 이 음성 입력 지원하는 부분에 들어가시면은 기본 지원 앱이 구글로 되어 있죠. 자, 이 부분을 선택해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메뉴 중에 없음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지원 앱이 없음으로 바뀌었죠.
자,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 구글, 오케이 구글. 예, 아무리 애타게 소리쳐 불러도 이제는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. 구글 어시스턴트가 아예 반응하지 않도록 하려면 지금처럼 한 두 단계 정도의 설정을 만져주시면 됩니다. 제일 처음에 하셨던 거 구글 어시스턴트 메뉴 찾으셔서 예, 그 부분을 해제해 주시고요. 그리고 기본 앱 들어가셔서 음성 지원을 아예 없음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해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설정 메뉴의 화면 자체는 조금씩 폰 제작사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찾아야 되는 메뉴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구글 어시스턴트 그리고 기본 앱, 이 두 가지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